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깊은 잠에서 깨우셔서 이 하루의 시작 전에 주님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피시는 하나님, 저희들의 눈이 있어도 이 시대의 위기와 위험이 얼마나 크고 위험한 것인지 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귀가 있어도 이 시대의 탄식과 신음을 듣지 못하고 그냥 들어도 무심히 넘겨버릴 때가 많습니다. 주님, 지금 이웃나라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세계, 생명세계에 대하여 원전 오염수를 방류함으로 생태학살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주님, 지금 당장 멈추게 하시고 막대한 처리 비용이 아까워 지구촌 형제들이 함께 쓰는 바다에 방류하는 그 파렴치한 행위를 멈추게 하시고 깨어있는 그 땅의 지성인들이 도덕적 윤리적 책임의식을 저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이렇게 위험과 위기에 있지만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주님이시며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도 말씀을 통하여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의 은총을 경험하고 관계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게 하시고 죄사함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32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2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마스길이라는 표현은 교훈을 주다, 신중하다, 통찰력을 주다라는 그러한 지혜의 말입니다. 마스길이라는 말은 그러니까 다윗의 지혜의 시, 교훈을 주는 시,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래서 죄사함의 용서를 받아서 정죄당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은 개역 개정 성경인데 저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같이 따라 읽으실 분들은 화면을 보고 읽으시고 또 개정 개역으로 보실 분들은 여러분 성경을 눈으로 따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복되어라 거룩한 죄 용서함, 거역한 죄 용서함 받고 용서받고 허물을 벗은 그 사람. 주님께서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그 사람, 마음에 속임수가 없는 그 사람, 그는 복되고 복되다. 내가 입을 다물고 죄를 고백하지 않을 때에는 온종일 끊임없는 신음으로 내 뼈가 녹아내렸습니다. 주님께서 밤낮 손으로 나를 짓누르셨기에 나의 혀가 여름 가뭄에 풀 마르듯 말라버렸습니다. 셀라. 드디어 나는 내 죄를 주님께 아뢰며 내 잘못을 덮어두지 않고 털어놓았습니다. 내가 주님께 거역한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하였더니 주님께서는 나의 죄악을 기꺼이 용서하셨습니다. 경건한 사람이 고난받을 때에 모두 주님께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고난이 홍수처럼 밀어닥쳐도 그에게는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 나를 재난에서 지켜주실 분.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시니 나는 소리 높여 주님의 구원을 노래하렵니다. 셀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너에게 지시하고 가르쳐주마. 너를 눈여겨보며 너의 조언자가 되어주겠다. 너는 재갈과 굴레를 씌워야만 잡아둘 수 있는 분별 없는 노새나 말처럼 되지 말아라. 악한 자에게는 고통이 많으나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한결같은 사랑이 넘친다. 의인들아, 너희는 주님을 생각하며 즐거워하고 기뻐하여라. 정직한 사람들아, 너희는 다 함께 기뻐 환호하여라. 아멘. 죄사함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의 회복의 첫걸음은 내 죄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죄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회개를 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도 연약한 육신을 갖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무수히 욕망과 욕정에, 욕심에, 욕구에 끌려 살기 때문에 실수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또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있어서 많은 생각의 죄, 마음의 죄를 범하고 살아갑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고백합니다. 그래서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되어라 거룩한 죄 용서함 받고 허물을 벗은 그 사람.
주님께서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그 사람, 마음에 속임수가 없는 그 사람은 그는 복되고 복되도다라고 반복해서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죄 지은 후에 죄책감을 뼈가 쇠하고 진액이 빠지는 듯한 그러한 고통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통에서 벗어날 방법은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죄를 용서함 받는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내어놓고 주님 앞에 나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죄를 지었을 때 자기 합리화에 몰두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자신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숨은 죄를 하나님 앞에 내놓아야 합니다. 용서의 복음으로 참된 자유를 얻는 것이 신자의 복된 삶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죄는 죽음의 사망에 이르게 되지만 회개하는 죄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겨놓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다 털어놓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참된 기쁨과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다윗은 또한 사람들에게 죄를 자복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경건한 사람이 고난받을 때에 모두 주님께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고난이 홍수처럼 밀어닥쳐도 그에게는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을 때마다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이어서 8절에서는 그렇게 주님 앞에 용서함을 받은 사람은 주님의 지도하심을 얻게 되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너에게 지시하고 가르쳐주마. 너를 눈여겨보며 너의 조언자가 되도록 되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은혜의 훈계를 간직하고 더불어 사람들에게 나누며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함으로 복된 삶을 누리며 또 자신이 경험한 은혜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합니다. 7절에서는 그 하나님이 주님은 나의 은신처, 나의 피난처, 나를 지켜주시는 분, 보호자가 되신다라고 노래하고 있고, 그래서 죄 용서함 받은 사람이 어떠한 길을 가야 되는지 그 하나님의 길에 대해서 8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인정함을 받는 사람, 그것은 그가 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인정함을 받고 용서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함을 받고 용서를 받게 되는 은혜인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 앞에 더 성숙하게 되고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앞에 더 가까이 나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는 그 은혜 속에 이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저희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의로우신 주님 앞에서 참된 행복에 이르는 길은 회개에서 시작되며 정직한 회개로 누리는 죄사함의 기쁨을 다윗에게 주셨듯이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늘아버지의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괜찮은 신앙인이라고 여기는 교만을 버리게 하시고 자력으로 결코 구제받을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할 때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죄사함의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죄 용서의 은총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깨달아 감격하게 하시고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clears throat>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죄성과 저희들의 연약함, 부족한 결심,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며 눈앞에 있는 것만 따라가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못되고 완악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부패한 마음이 때로 영적으로 무뎌져서 주님의 뜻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교만하고 위선에 빠져 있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알면서도 스스로 용서받지 못한 자로 여긴 불신앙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주님께 나의 모든 걸 맡깁니다. 분별하지 못하고 마음에 이끌려서 사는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윗이 자신의 추악한 죄를 주님께 용서함 받고 주님의 의로운 은총 가운데서 기쁨과 새 힘을 얻는 것과 같이 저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의 고백과 같이 경건한